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지내신 줄 믿습니다. 날이 이제 점점 추워지고 있죠. 어, 이렇게 옷을 잘 입으셔서 이 환절기 가운데 또, 어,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또 힘쓰시고 주의 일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는 하루하루의 귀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먼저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오늘 구역공과 사십사 강, 오늘 내용이 참 중요해요. 번제단에 대한 내용인데요. 함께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호흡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산성의 가족들, 흩어져서 살아가는 한 주간의 삶에 하나님의 선한 손이 늘 함께 하셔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구역 식구들, 구역장님을 중심으로 서로 연락하며 신앙의 교제를 나누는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꼭 붙잡고 살아가는 든든한 구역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말씀을 영접합니다. 이 말씀에 성령을 도하여 주시어서 깨닫게 하시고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또 몸부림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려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사십사 강 백칠십팔 페이지 어, 번제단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사십삼 장 십삼 절의 말씀이죠. 제가 먼저 함께, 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사십삼 장 십삼 절인데요. 자, 이렇게 얘기하죠. 제단의 척수는 이러하니라. 여기 제단, 이 제단은 히브리어로 미즈베아흐라는 단어인데 번제단을 얘기해요. 이게 번제단의 척수, 그러니까 번제단의 크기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어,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가장 중요한 일이 여러 가지가 있죠. 그 가운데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속죄 사역 아닙니까? 우리가 교회에 올 때에 그동안 알게 모르게 지은 죄악들을 하나님께 고백하면서 하나님 용서해 달라고, 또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서 또 죄사함 받은 힘을 가지고 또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어, 우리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있다면 바로 속죄 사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속죄 사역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속죄 사역이 이르는, 이 속죄 사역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소가 어디냐면 번제단이에요. 번제단. 그래서 성전의 중심은 번제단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어, 구약의 성막을 볼 때에도 어, 번제단이 있었죠. 바로 이 번제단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상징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의 십자가는 이천 년 전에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다 사해 주셨거든요. 바로 이 에스겔 성전의 번제단도 어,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의 중심은 번제단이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에스겔 성전 평면도를 놓고 양쪽 꼭지도, 꼭지점에서 대각선으로 서로 연결시켜 보면 어, 정 가운데 위치한 기구가 바로 번제단이라는 것을 우리가 에스겔 성전의 그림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와 같이 번제단은 속죄 사역이 이루어지는 장소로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번제단은 희생 제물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임재와 용서를 체험하는 아주 중요한 장소가 바로 이 번제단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번제단은, 번제단은 어떠한 구조를 가지고 있을까요? 백팔십일 페이지에 어, 그림을 보면 또 이제 이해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구체적으로 번제단에 들어가기 전에 번제단의 구조를 크게 다섯 가지는 이해하셔야지 어, 빨리 우리가 이 번제단에 대하여 깨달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첫 번째로는 번제단에는 밑받침이 있다는 거죠. 밑받침이 있어요. 그래서 이 밑받침은 지면에 이렇게 묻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척 되는 높이에 어, 밑받침이 있다. 그리고 어, 밑받침 위에 이제 번제단을 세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어, 건물을 세울 때 그냥 세우지 않잖아요. 어, 방석이라고 해서 기초를 하고 기초 위에 건물을 세우잖아요. 마찬가지로 번제단도 어, 땅을 일척 높이의 땅을 파서 그 땅을 판 곳에 일척에, 일척 높이에 밑받침을 만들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밑받침 위에 번제단을 세웠다. 두 번째는 밑받침 위에 삼 층으로 올라가 있어요. 번제단이 삼 층의 높이라는 거죠. 그래서 밑받침 위에 삼 층의 높이로 번제단이 세워졌다는 거고, 세 번째로는 각 층마다 정방형 구조예요.
각 층마다 삼 층이라 그랬잖아요. 아래 일 층도 정방형, 아래, 어, 그 다음 이 층도 정방형. 그래서 일 층은 십육 척, 십육 척, 가로 세로가 십육 척, 십육 척의 정방형이에요. 밑받침은 십팔 척, 십팔 척의, 어, 정방형이고, 일 층은 십육 척, 십육 척의 정방형이고, 이 층은 십사, 십육, 어, 십사 척, 십사 척의 정방형이고, 맨 위에 삼 층은 십이 척, 십이 척, 가로 세로가 십이 척, 십이 척의 정방형 구조로 이렇게 각 층마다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각 층의 한 변의 길이는 아래층보다 이 척씩 짧아요. 각 층의 한 변의 길이가, 어, 아래층보다는 이 척씩 짧아요. 그래서 밑받침은 십팔 척이라 그랬고, 그 다음에 일 층은 그거보다 이 척이 짧은 십육 척이고, 또 이 층은 일 층보다 또 이 척이 짧은 십사 척이고, 삼 층은 또 이, 이 층보다 이 척이 짧은 십이 척, 이러한, 어, 이렇게 각 층마다 이 척, 이 척씩 짧은 구조의 정방형 모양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백팔십일 페이지 그림을 보면서 잘 이 번제단의 모양을 먼저 머릿속에 또 마음속에 새겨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이 번제단의 구조는요, 계단이 있는데 삼 층의 높이니까 올라가려면 계단이 있어야 될 것 아니에요. 그래서 이 번제단에는 계단이 있는데 이 계단이 동쪽 방향을 향하여 있어요. 그래서 동쪽에서 올라가, 올라가게 돼 있는 거죠. 문들도 다 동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지도를 보면 바깥들 동향한 문에서 바깥들에 들어오게 되죠. 그리고 안뜰 동향한 문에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안뜰 동향한 문과 문간을 지나게 되면 안뜰에 들어오게 되는데 바로 번제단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번제단 계단이 동쪽으로 향하여 있기 때문에 바로 번제단 동쪽으로 향하여 있는 계단을 통해서 번제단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사장은 그 번제단 계단을 통해서 삼 층까지 올라가게 되면 바로 앞에 성소와 지성소, 그 성전을 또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말로만 들어서는 이해되는 것 같지만 머릿속에 그려지지가 않아요. 다시 한번 지도를, 에스겔 성전 그 평면도를 펼쳐놓고 이 구조를 정확하게 이해하시면서 마음속에 새겨놓는 이러한 귀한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한번 시간을 내셔서 행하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백칠십구 페이지에 자, 이제 번제단 열아홉 번째 방문한 곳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살펴보고 있는 거예요. 다음 시간까지 살펴볼 건데요. 자, 첫 번째 번제단 측량의 기준 그랬잖아요.
자, 다시 한번 본문 말씀인 에스겔서 사십삼 장 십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단의 척수는 이러하니라. 여기 제단은 미즈베아흐, 번제단을 얘기한다 그랬죠. 번제단의 척수가 이러하대요. 그러면서 한 자는, 여기 한 자는 암마라고 하는 단어예요. 바로 척을 얘기하고 있는 에스겔 성전의 척량의 기준 단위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암마는, 한 자는 팔꿈치에서부터 손가락에 이르고, 팔꿈치에서부터 손가락에 이른다. 우리가 이 팔꿈치에서부터 가운데 손가락까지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 얘기를 많이 들었죠. 이것을 우리가 일반 규빗이라 그래요. 한 규빗, 일반 규빗. 그래서 어, 보편적으로 사십오 점 육 센티미터라고 한다 그랬죠. 이 일반 규빗 팔꿈치에서 손가락 끝에까지 이르는데 거기에 한 손바닥 넓이가 더한 것이라 얘기하고 있죠. 한 손바닥은 어, 요 길이를 얘기해요. 한 손바닥. 이것을 토파흐라고 해요. 히브리 원문에는 이 한 손바닥을 토파흐라고 하는데 칠 점 육 센티미터의 길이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암마라고 하는 한 척은 일반 규빗이 사십오 점 육 센티미터에 한 손바닥을 더한 칠 점 육 센티미터, 이걸 더하면 오십삼 점 이 센티미터가 되겠죠. 이 오십삼 점 이 센티미터가 한 척, 암마라고 하는 에스겔 성전의 기본 척량 단위라는 거예요. 그런데 번제단을 이제 척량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에스겔 성전의 이 척량의 기준을 얘기하고 있으면서 이 번제단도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이미 에스겔서 사십 장 오 절 말씀 볼 때에 성전 척량을 시작할 때에 이 한 척이라고 하는 일반 규빗에 칠 점 육 센티미터가 더해져 있는 한 손바닥을 더한 이 오십삼 점 이 센티미터의 암마라고 하는 한 척을, 어, 이렇게 기본 단위로 에스겔 성전을 재겠다라고 하는 것을 에스겔 사십 장 오 절에서 이미 살펴본 거예요. 그런데 다시 번제단을 척량하기에 앞서서 다시 한번 이 척량 단위를 얘기하고 있다는 것은 이 번제단이 에스겔 성전 전체와 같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중간 부분에 보면 밑줄이 하나 있죠. 번제단이 곧 성전의 축소판과도 같다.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전 전체의 축소판과도 번제단이 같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번제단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번제단의 크기, 이제 크기를 보게 되죠. 자, 이 크기를 보기 전에 백팔십일 페이지 하단부에 있는 번제단의 규격, 이 그림을 한번 보았으면 좋겠어요. 어, 두 개가 있죠. 하나는 위에서 내려다본, 위에 있는 것은 위에서 내려다본 번제단의 모습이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번제단은 옆에서 바라본 번제단의 모습이에요. 지금 계단이 오른쪽 동쪽으로 향하여 있는 것, 향하여 있는 것을 보니까 이 번제단, 밑에 있는 번제단의 모습은 남쪽 방향에서 바라본 번제단이라는 것, 번제단의 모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위에, 위에서 내려다본 번제단의 모습을 먼저 보시면 오른쪽에, 어, 크기가 있죠. 십팔 척, 십육 척, 십사 척. 이 십팔 척 옆에다가 밑받침 적어 놓으세요. 더 이해가 잘 됩니다. 밑받침. 아까 말씀드렸듯이 번제단은 밑받침이 있다 그랬어요. 밑받침은 가로 세로가 십팔 척이에요. 그 다음에 그 앞에 십육 척 있죠. 이 십육 척에다가는 일 층 적어 놓으세요. 번제단은 밑받침 위에 삼 층의 구조로 되어 있다 그랬는데 이 일 층의 가로 세로의 길이가 십육 척이에요. 그 다음에 어, 앞에 또 십사 척 있죠. 여기에다 이 층 적어 놓으세요. 이 층. 그러니까 이 층은 가로 세로가 십사 척인 정방형의 구조고, 그 다음에 삼 층 남았잖아요. 그 그림 제일 위에 보면 가로 세로 십이 척 이렇게, 어, 표시가 되어 있죠. 십이 척. 여기에다 삼 층 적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아, 번제단은 밑받침 위에 십육 척, 십사 척, 십이 척 이렇게 이 척씩 좁아지는 구조고 각각의 정방형의 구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제 밑에 남쪽에서 바라본 측면도를 보세요. 밑에 보면 지면 밑으로 조금 이렇게, 어, 들어가 있는 밑받침이 있죠. 이게 일 척이에요. 일 척이 지면에 들어가 있는 밑받침이에요. 어, 오른쪽에 일 척 옆에 밑받침 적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위에 이 척 있죠. 이제 그 일 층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 층의 높이는 이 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 척 옆에다가 일 층 적으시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이 층 있죠. 이제 사 척. 그 사 척 옆에다가 이 층 적으시고, 또 그 위에 사 척 있고 뿔 모양이 있죠. 그 위에 사 척에다가 삼 층 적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측면도를 볼 때에도 아, 밑받침의, 밑받침의 높이는 일 척이고, 그 다음에 일 층의 높이는 이 척이고, 이 층과 삼 층의 높이는 사 척씩이구나. 이렇게 금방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이 밑받침을 빼고 일 층, 이 층, 삼 층의 높이는 전부 십 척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번제단은요, 밑받침은 지면에 묻혀 있으니까 번제단의 높이는 전부 일 층, 이 층, 삼 층은 이 척, 사 척, 사 척 다 더하면 십 층이 되, 십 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측면도 왼쪽에 보면 번제단의 높이는 지면에서부터 뿔을 제외한, 어, 삼 층까지는 십 척의 높이다라는 것이 잘 그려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삼 층에는 뿔이 이렇게 번제단 뿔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 그림을 잘 보시고 다시 백칠십구 페이지로 넘어와서 두 번째 번제단의 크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각 층의 높이는 사 척이라 그랬죠. 여기 각 층의 높이는 사 척. 자, 그림으로 이해가 되시죠? 어, 일 층은 이 척이고 높이가 이 층과 삼 층의 높이가 사 층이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 각 층은 이 층과 삼 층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에스겔서 사십삼 장 십사 절 하반절에 이 아래층 면에서 이 층의 고가 사 층, 사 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광이 일 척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죠. 어, 이것은 뭐냐면 일 층은 전체 가로 세로가 십육 척이고 이 층은 가로 세로가 십사 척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각 층마다 이 척씩, 어, 좁아져요. 그러니까는 양쪽으로는 일 척씩 좁아질 때에 전체 이 척이 부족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어, 한번 백칠십구 페이지 하단에 이 부분을 직역한, 어, 말씀을 읽어 드릴게요. 그 작은 층으로부터 큰 층까지가 사 척이며 너비가 일 척이다. 작은 층으로부터 큰 층까지의 높이가 사 척이래요. 여기 작은 층은 이 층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 층. 그리고, 어, 큰 층은 번제단의 일 층을 가리켜줘. 왜냐하면 큰 층의 넓이가 십육 척씩 이 층의 넓이 십사 척보다 크잖아요. 그래서 일 층을 큰 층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고, 또 성경에서 이 층을 작은 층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팔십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보세요. 일 층 제일 위에서 이 층 제일 위까지 높이는 사 척이잖아요. 지금 이것을, 어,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 각 층은 이 척씩 좁아지기 때문에 양쪽으로 일 척씩 좁아지는 구조다. 이것을 지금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 백팔십 페이지 중간에 보면 이어 에스겔 사십삼 장 십오 절에서 그 번제단 위층의 고가 사 척이며 그 번제하는 바닥에서 솟은 뿔이 넷이며, 이건 이제 삼 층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삼 층의 높이도 사 척이고 삼 층에는 뿔이 달려있다 그랬잖아요. 이것은 번제단 맨 위에 있는 삼 층의 높이가 역시 밑줄 되어 있죠. 사 적으시면 되겠죠. 사 척이며 그 맨 위에는 솟은 뿔이 네 개가 있다. 이것을 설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 성도 여러분, 이걸 듣기만 해서는 이해가 되지 않아요. 헷갈려요. 꼭 그림을 보고, 어, 잠깐 정지시켜 놓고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들어서 알 수 있는 부분은 절대 아니에요. 수치가 있고 크기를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되기 때문이에요. 시간이 걸리셔라, 걸리시더라도 꼭, 어, 지도를, 그림을 보고 확인해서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우리 성도님들이 꼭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 괄호죠. 각 층의 장과 광이에요. 에스겔서 사십삼 장 십육 절에서 그 번제하는 바닥의 장이 십이 척이요. 여기 번제하는 바닥은 제일 위에서 번제를 드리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삼 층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삼 층은 장, 길이가 십이 척이고 광, 넓이도 십이 척이니 네모 반듯하다. 그래서 그 백팔십일 페이지 보면 위에서 내려다본 그림을 보십시오. 보면 삼 층, 아까 적어놓으라 그랬죠. 괄호 세로가 십이 척으로 네모 반듯하잖아요. 정방형 구조예요. 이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또 에스겔 사십삼 장 십칠 절에서는 이 층의 내용을 얘기하는데 장과 광이 각각 십사 척, 이 척씩 넓어지죠. 내려갈수록은. 또, 어, 맨 아래층도 마찬가지로 사방에 위쪽 가장자리가 일 척씩 되기 때문에 장과 광이 각각 밑줄에 십육 척 적으시면 되겠죠. 이런, 이러한 정방형 구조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번제단은 삼 층으로 되어 있는데 제일 위에는 십이 척, 삼 층이, 그 다음에 이 층은 십사 척, 그 다음에 일 층은 십육 척이다. 이걸 꼭 기억하시면서 머리에 이 그림을 꼭 그려 넣으셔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백팔십일 페이지 위에 있는 세 번째 보면요. 번제단의 층계를 얘기하고 있죠. 번제단 밑받침 위 지면으로부터 번제단 맨 위층에 번제단 드리는 바닥까지는 십 척이다. 아까 말씀드렸죠. 오 점 삼이 미터예요. 그리고 이 번제단에는 계단이 있는데 동쪽으로 향하여 있다. 그래서 성소의 반대편이죠. 그러니까 계단에서 올라가서 보면 바로 성소와 지성소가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이 꼭 그림을 보면서 확인하시고 이 번제단의 이 구조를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살펴보시고 다음 주에도 이 번제단의 내용인데 이제 구체적으로 중요한 의미죠. 이 번제단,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번제단은 어떠한 구속사적인 의미가 있는지 함께 또 다음 주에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게요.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번제단의 모습을 잘 기억하고 이제 다음 주에 구속사적으로 이 번제단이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사역을 깨달을 때에 더욱더 실감나게 알고 이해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놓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아있는 모든 시간들도 주일을 기억하면서 말씀을 사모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성령으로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